계속 나오네.
여기 감 잡았는데.
에?
여기 지금 감 잡았는데.
그나저나 지금 내동 지금까지 뭐 했다가 이자 감을 잡았대요. 갑오징어 처음 왔다고요?
네,
하하. 그래요.
좀 아시겠죠?
조금 뭐 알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게 형님이 쭈꾸미 잡던 식으로 잡으면 솔직히 한 10마리 중에 아마 입질 파악되는 게 한 두세 마리도 안 될 수 있어요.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자꾸 갑오징어 낚시가 어렵다 그러는 게 사실은 이게 막 쭈꾸미처럼 형님이 잡고 있는 애들이 아니니까 촉수 하나 올렸을 때 얼마나 짜증나는데 그걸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이게 제주도 같은 데 가서 너울 없을 때 잡으면 이게 보이거든요. 애들이 또 무겁잖아. 70m, 80m 권에도 아, 얘 갑오징어다 <laughs> 이건데 애들은 이게 살짝 올리니까 그 입질이 제일 진짜.
안 나온대?
명확하다 그러더라고.
네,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제일 좋은 건 일단은 내 이 딱 초리가 꺾이는 각도를 딱 봤다가 일단은 내려가는 거 집중하고요. 어차피 이제 그것만 해도 한 10마리 중에 그래도 5, 6마리 잡을 수 있으니까. 근데 그거 이제 다 끝나면 위로 올라가는 거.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액션 이게 올라갔다 복귀하는 거. 근데 이 복귀하는 건 조금 사실은 힘든 게 이게 바닥이 일정치가 않잖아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계속 이게 배가 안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움직이다 보면 그걸 조금 힘들어요. 근데 이게 아직도 저도 이 올라가는 건 잘 가끔 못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근데 액션을 이렇게 막 탈탈탈 주잖아요. 그러니까 똑같아요. 거의 문어와도 똑같아요. 탈탈탈 스테이하고. 근데 얘는 이제 챔질을 하면서 이게 집어 역할을 한다 하더라고요. 이게 허챔질이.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주면 그것만 좀 어떻게 이제 형님이 저기 해주시고 액션 저기 하면 아마 오늘 그냥 뭐 한 3, 40갑 이상은 무난히 50갑까지 무난하게 하지 않을까.
열심히 한번 해봐야지.
근데 그렇게 이제 50갑 잡고 나면 이제 뽕 맞는, 제대로 뽕 맞는 거예요. 그럼 일단은 형님이 오늘 봤을 때 그 전까지 이제 입질 파악이 안 된 것도 있지만, 이 애기 없어서 내가 못 잡았어. 이제 애기부터 사는 거죠, 이제. 튀어. 크다, 크다, 크다.
검은색이, 어우, 검은색을 그냥 물고 나오는데.
한번 좋은데.
예? 허챔질의 중요성.
어?
허챔질의 중요성. 사이즈가 참 아쉽다.
그러면 조금
이 채비 그대로 이걸로 한번 해보실래요, 형님?
어?
이걸로 한번 해보실래요?
아니 그냥 해 이거나.
낚싯대랑 한번 해보세요.
아, 그거 나 감 못 잡을 것 같은데?
이게 쭈꾸미가 생각보다 쉬워요. 이게 오히려 얘가 더 나을 수도 있어. 좀만 해봐요. 이 상태 그대로.
감 못 잡을 것 같은데 내가.
생각보다 쉬워요. 이게 25를 달았는데도 바닥감이 확실하게 있고, 그러니까 얘보다 많이 휘어지긴 하는데 한번 느껴봐봐요, 형님. 아따, 좋아. 아따, 사이즈 좋다. <laughs> 하나 찍어도 돼요? 재밌죠, 낚싯대. 입질 파기 생각보다 쉽다니까. 히트! 좋아, 좋아, 쭉쭉 가자!
와우!
잘 좋네요.
태풍을 바꿔야 되나? 태풍을 바꿔야 되나?
사장님, 걸었어요? 사장님, 걸었어요?
아, 똥갑이.